네, 안녕하세요 님들. 오늘의 할 게임은 Plug and Play라는 스팀 게임이에요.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이 게임이 어, 아주 방금 샀어요. 지금 완전 저한테는 방금 산 따끈따끈한 게임인데 무려 삼천삼백 원이나 주고 샀습니다. 예, 어떤 게임인지 한번 해보죠. 시작을 어... 아? 이앗! Plug and Play. 오. 어, 이티! 시작부터 손가락 뭐야? 가무가무! <laughs> 검은 인간이었어. 어, 뭐야? 서로 안 이어지네? 이게 듣기로는 병맛 게임이라고 들었거든요. 이어진다. 아, 이거 내가 뭐야, 직접 이어야 되는 거야? 아, 그런 거 같은데? 와우. 이어, 이어, 이어. 어? 어, 뭐야? 어? 뭐 하는 게임이야? 어? 아이고, 넘어졌어. 얘, 얘, 얘야, 일어나렴. 깨어나라, 용사여, 일어나세요. 어, 일어났다. 왠지 날 보고 있는 것 같아. 응? 어? 응? 어디가? <laughs> 어딜 그렇게 가는 거야? 어이구. <laughs> 어이. 어디가? 넌 또 어디가? <laughs> 뭘 자꾸 뛰어가, 이 게임. 뭐야? 어? 어? 사-, 뭐야? 다시 꽂아? 어? 버튼? <laughs> 다시 일어났어. 아니, 똑같은 애들이 몇 명이야? 어? 밀으라고? 야, 반, 터치, 야, 전달, <laughs> 전달하삼. <laughs> 전달이연. 하지마, 새끼야. 하지 말라고. 아, 전달하라고. 아, 하지 말라고. 아, 전달하라니까. <laughs> 하지 말라고, 새끼야. <laughs> 이, 얘 눌러야 되나 보다. 아. 오! 어? 응?
어? 클릭? 이거 코드 뽑아야 될 것 같은데 안 뽑아지네? 어? 어, 뭐야? 아, 하지 말랬지. 아, 전달하라고 새끼야. 하지 말라고 새끼야. 하라고 새끼야. 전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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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쉣! <laughs> 야! 야, 이 새끼야. 그렇게 세게 하면 뭐해, 이 새끼야. 어? 어휴, 어휴, 어이. 아유, 씨. 아유, 아유, 아유. 결국 다 쓰러졌네. 어? 응? 응? 어이! 다시 꽂아. 어? 아, 그거 꽂으라고? 오. 왼쪽에다 꽂아볼까? <laughs> 뭐하는 게임이야? 어? 안녕? 어, 이건 여기다 꽂아? 뭐하는 거지? 뭐 하려고? 어? 아! 안 돼! <laughs> 아, 돈을 쌌다. 이거 돈 아니야, 돈. 동전 아니야, 동전. 돈 버려. 돈 버려야겠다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아, 일로 쫓아온다, 또 돈 가지러. 저리 가, 더 졌다 버려야겠다. <laughs> 어? 아이고, 아유. 어? 오, 돈 줍는데. 아, 돈이 아니라 이거. 뭐야, 이번엔 저거 꽂으라고? 알았어. 요번에다 여기다 꽂아보지. 아, 이거 빼야 돼? 어? 이 뭐야? 반응이 없는데? 아, 버튼이야? 어? 친구, 친구 만났다, 친구. 얘는 위에 뿔이 없네.
Hi.
Hi, hello, goodbye. 어, 아, 선택하는 거구나. Hi, hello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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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do I know you? Do you know me? Oh,
Do you know me?
I know you.
oh, you don't know me?
I don't know you.
I don't know you.
I know.
You do? You do beam?
You do?
I do.
You don't.
You don't.
Yes.
No. Yes.
Yes.
No.
Oh shit! <laughs> Huh? I love you. I love you.
I love you.
I don't think I love you.
Are you sure?
Are you sure?
I think you don't love me.
뭐라는 거야? Hug me.
Hug me.
Hug.
I'm not sure.
아. Do you listen to?
Do you listen to me?
I do.
Sure.
Sure.
Yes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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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안 돼! <laughs> 뭐야?
Do you love me?
I don't know.
I think you love me.
I don't love you enough.
N.
Neither do I.
Do you want to hug me?
왜 no?
I'm not sure.
I think you love me.
그래, 난 너를 love하지 않아.
I don't love you.
It hurts.
I'll miss you.
It hurts.
I'm leaving.
어? 어?
I love you.
아, 뭐야?
Are you sure?
No.
I like you.
I like you.
I think you don't love me.
아이 새 hug.
Hug me.
I'm not sure.
뭐 하는 게임이야?
I do love you.
I don't.
It hurts.
I'm leaving.
<laughs> 어, 어? 이거 꽂아, 꽂아, 꽂아. 오! 꽂아, 꽂아. 꽂는 거 아니야? 오케이.
오. 오! 뭐지? 어이! 와! <laughs> 아니, 이게 뭐 하는 거지? 이거, 이거 꽂으라고? 뺄 수가 없는데? 아, 이거 또 꽂아, 여기다가 설마? 안 돼! 아니, 아니 이게 쟨 또 뭐야? 설마. 아! 합체! 합체해라! 오케이. 어? 넣을 데가 없는데? 어? 아니, <laughs> 아니, 아니 잠깐만. <laughs> 이게 지금 어? 어? 이거를 빼고 이거를 여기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. 와! 오, 아까랑 달라. 이건 진짜 손이야. 오, 오, 손가락을 잡았어. 어? 왠지 손가락 빠질 것 같아, 이렇게 하다가. 아니겠지? 어? 아! 진짜 빠졌다. <laughs> 뭐야? 설마. 어? 아니네. 와우. <laughs> 퓨전. 버튼? 미친. Plug and play. 어? End라고? 어? 뭐야? 이거 마지막 장면.
여기다가 넣으면 응? Plug and play. 응? 끝이야? 내 삼천 원은 뭐야 이게? 아? 내다 버린 삼천 원? 환불 각이다. 어. <laughs> 이거 안 되겠구만. 예. 어쨌든 오늘 plug and 플래이라는 스팀 게임이었어요. 뭔가 이상한 게임이네요. 예. 비비염.